안녕하세요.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세면대 수전 교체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고, 그 수전을 교체할 수 있는 공구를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좋은 공구가 있는 걸 하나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면대 교체하다 보면은 요 부분, 요 앵글 부분은 사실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위에 꼭대기에 요 부분이 풀 수가 없어요. 잘. 진짜 힘듭니다. 공구가 없으면. 그래서 거기에 맞는 공구 뭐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흔히 요거를 우리가 샘물호수 또는 고압호수 또는 자바라 호수라고 얘기합니다. 요 부분을 고압호수, 자바라 호수, 샘물호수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고압호수로 칭하고 일단 이 부분을 풀 수 있는 공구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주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24mm예요. 24mm. 누구나 풀 수 있어요. 요거는 누구나 풀 수 있어요. 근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요 부분이 문제거든요. 요 부분이. 이 공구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 공구. 요게 24mm입니다. 24mm. 스판하고 요게 따르레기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요게 기역자로다가 꺾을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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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게 돼 있어요. 요거를 여기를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꺾어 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쭉 올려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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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르면은 쉽게 풀려요. 자, 이 상태에서 풀어가지고 손으로다가 이렇게 풀어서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풀어서 내렸죠? 똑같아요. 반대편도 이제 다 풀었어요. 이렇게 푸시고 요거를 이제 그 위에 플라스틱을 이렇게 손으로다가 푸시고 자, 풀었습니다. 이렇게 푸시고, 자, 이렇게 빼내시고 이렇게 요 수전을 이제 새 수전을 이렇게 여기 스폰지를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이제 거꾸로 아까 하셨던 밑에 부분을 이렇게 다시 손으로다가 플라스틱을 먼저 조여 주세요. 손으로 다. 자, 이제 플라스틱으로다가 조여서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 샘물호스 교체 방법입니다. 고압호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요 호스를 먼저 손으로다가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손으로다가 끼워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요 공구 24mm 이제 반대 방향에 있죠? 그거를 이렇게 요 부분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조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시고 이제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조이고 스파나로다가 거꾸로 이렇게 꽉 조이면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불을 틀어 보세요. 안 새죠?
자, 이제 반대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요 스파너 하나로다가 심 안 들이고 이렇게 끝났어요. 자, 이제 위에 샤워 꼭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샤워 꼭지를 보다 보면은 이렇게 고무바킹이 있어요. 고무바킹을 요 안에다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돌려서 꽉 손으로다만 조여줘도 돼요. 이렇게 조여주시고 반대편도 이렇게 고무바킹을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몽키로다가 여기를 한 두어 번 꽉 꽉 조여주시는 겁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완벽하게 여러분하고 같이 이걸 교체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이런 공구를 사라고는 말씀 안 드리겠어요. 근데 뭐든지 이렇게 공구가 일을 합니다. 요거는 설비하시는 분들도 별로 갖고 다니질 않아요. 근데 보수를 전문하시는 분들은 요게 있어야 편합니다. 요게 기역자로다가 이렇게 꺾어지고 할 수 있는 요 스파너, 요거는 하나쯤 있을 만합니다. 요게 24mm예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이런 공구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참 저 사람들은 쉽게 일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공구가 다 하나씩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일을 쉽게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